이번에 올려줄 영상은 4형식 문장을 수동태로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올릴 건데, 지난 영상 통해서 수동태 만드는 방법은 다 숙지했을 거야. 그래서 능동 문장의 목적어를 이제 그 수동태 문장 만들 때 주어로 가지고 오는 거. 그렇다면 4형식 같은 경우는 주어, 동사, IO, DO 이렇게 간접 목적어랑 직접 목적어, 목적어가 두 개가 있잖아. 목적어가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수동태를 두 개를 이제 두 형태로 만들 수가 있다라는 점. 오케이. 그래서 일단은 하나씩 이제 설명을 해줄 건데, 이제 보통 이제 우리가 이거를 사람에게 사물을 라고 설명을 하잖아. 사람, 간접 목적어가 주어로 내려올 경우를 먼저 설명을 할 건데, 예시 문장으로 이제 우리가 이제 능동 문장을 Haley gave 뭐 I don't know, 봉구 <laughs> a gift 라는 문장이 있다라고 치자. 그러면은 뭐 사람이라고 하기 좀 그렇지만 이제 봉구 이 간접 목적어를 주어로 내려 이제 그 해서 수동태로 만들 거야. 이랬을 경우에는 봉구가 앞으로 내려오겠지. 수동태 문장 봉구. 오케이. 과거형 문장이고 이제 be 플러스 pp 형태로 만들어줘야 되니까 was given. Gave는 뭐 give, gave, given으로 해서 was given으로 바뀌겠지. 그 다음에 이 gift 뒤에 있는 그 직접 목적어는 그대로 그냥 이어서 내려주면 돼. 그래서 was given a gift 하고 by 누구, by Hailey는 끝에 이렇게 넣어주면 된다 라는 거지. 오케이? 그래서 이 간접 목적어를, 즉 사람 자리에 있어야 되는, 뭐 여기는 이번 케이스 같은 경우는 뭐 강아지지만 일 경우에는 봉구 was given a gift by Haley 이렇게 해주면 되는데, 만약에 두 번째로 사물이 주어로 가는 경우에는 신경을 조금 써줘야 돼. 오케이? 이렇게 될 경우에는 a gift가 먼저 내려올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은 a gift 가 내려올 거야. 그러면은 be 플러스 pp니까 뭐 여기도 마찬가지로 was given 이 내려오지. 근데 그 다음에는 이제 사람 목적어, 즉 이제 간접 목적어가 내려와야 되는데 여기에서 주의해야 되는 점은 전치사가 와야 돼. 전치사가 와야 되는데 이 왜 우리가 4형식에서 3형식 문장으로 바꿀 때 전치사 그 to 또는 for 또는 of 사용하는 그거 기억나지? 얘를 잘 기억해서 give 같은 경우는 전치사 to 쓰잖아. To 홍구 하고 이제 끝에 by Hailey 얘를 써줘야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그 뭐지? 항상 이제 기억을 해야 되는 게 4형식 문장을 수동태로 바꿀 때는 이 간접 목적어를 그 수동태의 주어로 쓸 때는 좀 조금 더 이제 간편한데 이 직접 목적어를 주어로 할 때는 여기 이 부분에 전치사를 꼭 써줘야 된다라는 점을 기억을 해줘야 되고 이 전치사는 방향이 있는 동사들을 사용할 때는 to, 뭐 누구를 위한 거면은 for, 뭐 ask, require 등등의 동사 같은 경우에는 of를 이제 잘 구분해서 사용을 해준 다음에 이제 나머지를 써줘야 된다라는 점을 꼭 기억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야. 오케이? 근데 이 부분도 기억을 해줘야 되는 게 이제 있는데 직접 목적어만 수동태의 주어가 될 수 있는 경우들이 있어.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간접 목적어가 주어가 될 수 없는 경우들이 있다라는 거야. 자, S, V, I, O, D, O에서 직접 목적어, 얘만 수동태의 주어가 될 수 있는 경우들이 있는 문장들이 있다라는 거지. 언제냐면은 만약에 뭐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그러니까 즉 4형식 문장이지. 그 문장에서 buy, make, sell 또는 pass, write, cook, sing 이런 동사가 뭐 이제 간접 목적어를 주어로 사용하는 경우에는 수동태 문장을 쓰지 않아. 무슨 말이냐면은 이제 예시로 she made, 자, 여기 있지? She made some cookies 잠깐만. She made me some cookies 라는 문장이 있다라고, 이 4형식 문장이 있다라고 치자. 얘 같은 경우는 얘 DO지. 얘가 주어로 오는 거는 돼. 그래서 some cookies were made for me. 자, 얘가 올 경우에는 전치사 들어간다 그랬지? By her. 이렇게 수동태로 바꾸는 건 되는데 얘가 오는 건 안 되라는 거야. 안 된다라는 거야. I was made some cookies by her. 얘는 굉장히 어색한 문장인 거지. 그래서 이러한 동사들이 이제 있는 문장에서는 간접 목적어가 주어로 올 수가 없다라는 점은 꼭 기억을 해주세요. 4형식 수동태 만드는 방법은 일단 여기서 끝인데 미션 나가야겠지. Jane은 마스크, Glory는 빨대, Gwen은 의자, 헬렌은 책상. 보내주세요. 끝!